안녕하십니까. 굴삭기다잇소TV의 임부장입니다. 2024년식 구보다 3호 정품 캐빈입니다. 캐빈 2024년식 입고되었습니다. U35 캐빈 보시면 JK 회전링크 장착, JK 코끼리집게 장착, 그리고 구보다 프레카 포함. 시간은 150시간대입니다. 보시면 고무 트랙하고 스티커 상태고 입고 사진입니다. 거의 새거나 다름없고 뭐 누유도 한 방울 없고 당연히 신차급이니까 보시면 내부도 깨끗합니다. 150시간 뭐 다치거나 부딪힌 것도 없고, 이제 회전링크하고 집게가 달리니까 무거우니까 추가 웨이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게 100만원 이상대로 알고 있습니다. 금액은 제가 별도로 공지할 예정이고, 보시면 뭐 말할 게 없는 장비입니다. 신차급 3호 캐빈, 구보다 3호 캐빈 정품입니다. 빠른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굴삭기다잇소TV의 임부장이었습니다.